피할 수 없어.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 폭풍이 내리친다.
예, 스타원도 재밌었는데
그건 안 되겠고.
종수도 고단도 해야죠. 오늘 사실 그, 예, 고단 하려고 들어왔던 건데 어쩌다 보니까 이러고 있네요. <laughs> 오늘 방송의 원래 목표는 그거였어요.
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.
종수도 고단을 좀 가보려고. 난해한 변화 백 등급 거의 다 됐거든요.
아직 안 되겠고.
근데 그 발단이 뭐였지? 맞아. 투게더에 질주수도 올라가 있는 거 뭐냐고, 어, 그 어떤 분이 여쭤보셔가지고 그거 보여드릴까요? 하면서 이제 질주 보여드리고, 예, 거기부터 이렇게 굴러왔어요.
싸움은 끝이다.
아니요, 죄송할 건 <laughs> 없고요. 이것도 이제 마을 딱 가면은 이 분이 넘어가는구나.